자, 예수님처럼 사는 것, 예수님을 닮아간다라는 건 그분의 능력과 권세를 경험하고 그분의 예비하심과 공급하심을 경험하는 분명 신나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과정 가운데 모욕과 핍박이 계속된다 하더라도 성도는 믿음의 눈을 들어 이 모든 것을 보시고 아시고 붙드시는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런 모욕감을 주님을 위한 것으로 기쁘게 여기며 극복해낼 수 있을까요? 지금은 그 모욕하는 말이 사실처럼 여겨지고 지금은 그 겁박하는 말이 나를 두렵게 할 수 있지만 결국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는 아무것도 아닌 거짓이었음이 드러나는 때가 반드시 온다는 겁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억울함과 모욕과 비참함을 반드시 공의로 신원하여 주시는, 갚아주시는 하나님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모욕과 비참함 가운데서도 낭망하지 말고 주저함 없이 내게 주신 소명과 말씀을 따라 담대하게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복음을 나누다 보면 피치 못하게 이 모욕감과 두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절대 위축되지 마시길 바랍니다. 도리어 이런 것조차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한 과정이고 이런 일에 합당하게 나를 불러주심을 감사할 수 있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일에 동참하는구나. 담대히 나아가며 하나님의 역사를 맛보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